안녕하세요. 페어TV입니다. 저번 영상까지는 개인과 대리인으로 입찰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법인이 법인 명의로 낙찰을 받는 법인 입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 사업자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법률 관계의 주체로서 지위를 인정받기 때문에 법원 경매 부동산의 낙찰자가 되고 소유가 가능합니다. 입찰표 작성하는 방법에 들어가기 앞서 법인 입찰을 하기 위한 준비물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 입찰 시에는 개인이 입찰할 때와 다른 준비물이 필요한데, 먼저 대표자의 자격을 증명하는 법인 등기부 등본, 대표자의 신분증, 법인 인감도장, 입찰 보증금이 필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법인 입찰 기일 입찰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입찰 기일부터 물건번호까지는 개인 입찰과 차이가 없습니다. 모두 적어주시면 됩니다. 입찰자 부분을 보겠습니다. 일단 대리 입찰이 아니기 때문에 대리인 부분은 모두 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성명 부분엔 회사 이름과 대표자 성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료사진상으로는 편의상 대표 홍길동이라고 적었지만 원칙적으로는 사내이사 홍길동이라고 적어주시는 게 맞습니다. 다시 말해 사내이사, 회사 대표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번호란은 대표자의 핸드폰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주민등록번호 부분을 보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에는 법인사업자 등록증상 사업자 등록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고 바로 우측에 법인등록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주소는 법인 등기부상 본점 소재지를 적으셔야 합니다. 현황상 등기부와 다른 곳에 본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법인 등기부상에 기재되어 있는 곳을 주소에 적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금액과 보증 금액은 개인 입찰과 동일합니다. 마찬가지로 네모칸을 넘어가지 않게 내가 쓸 금액보다 높은 단위는 X표시를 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증의 제공 방법은 현금 자기합수표에 체크해 주시고 보증을 반환받았습니다는 입찰 봉투를 제출한 법인의 대표자의 서명과 법인 인감도장이 찍히면 되겠습니다. 기일 입찰표 작성을 모두 마쳤습니다. 기일 입찰표와 법인 등기부 등본을 함께 입찰 봉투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보증금 봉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증금 봉투는 개인 입찰과 차이가 없습니다. 사건 번호와 물건 번호를 적어주시고 제출자의 성명과 함께 도장을 찍어 입찰 봉투에 넣으시면 됩니다. 만약 보증금 봉투에 간인을 하는 곳이 있다면 찍어주시고 입찰 봉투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찰 봉투를 보겠습니다. 입찰 봉투에 있는 제출자의 성명 부분, 본인 부분의 대표자의 이름은 적지 마시고 법인명만 기재해 주시고 법인 인감도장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개인 입찰과 마찬가지로 접히는 부분에 사건번호와 물건번호를 적는 부분이 있으므로 빼먹지 마시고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찰 봉투까지 모두 작성을 마치셨다면 봉투 안에 기일 입찰표, 보증금 봉투, 법인 등기부 등본이 모두 있는지 확인하시고 도장이 찍힌 부분은 모두 법인 인감도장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입찰 봉투 봉함하는 곳에 스테이플러를 찝어 법원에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걸로 법인 입찰 방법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법인의 대표자가 직접 가지 않고 직원이나 지인이 입찰하는 법인 대리인 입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